오늘은 영천시 야사동에 자리한 2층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1층과 2층이 세대 분리되어 임대 수익을 벌고 있으며 2층은 현재 전세 계약 중입니다. 물건번호 4421번입니다. 본 주택은 영천 시내에 위치한 2층 주택이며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대지면적 125제곱미터에 1층과 2층이 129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준공일은 93년 2월이며 매매가격 1억 1,500만원, 실입주금 7,800만원입니다. 실내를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1층은 20평, 2층은 19평이며 1층은 방 2개, 2층은 3개로 구성됩니다. 내부는 도배 장판 등을 새로 수리한 상태라 별다른 비용 없이 바로 입주하기 좋습니다. 도시가스가 인입되어 있으며 내부 사이즈가 보기보다 넓은 집입니다. 주방 싱크대도 굳이 교체하지 않아도 문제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영천 시내 중심지에 위치한 주택이지만 가격도 저렴하고 내부 컨디션도 최상입니다. 안방입니다. 크고 넓은 사이즈로 구성되며 채광이 좋아 조명을 안 켜도 환합니다. 대형 장롱과 킹사이즈 침대가 들어가도 충분히 여유로운 큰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가구를 놓고 지내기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며 창문도 있습니다. 옆쪽으로 욕실이 구성되며 욕실도 수리되어 깔끔한 모습 그대로입니다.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구성되어 세탁기와 대형 가전들을 두고 쓸 수 있습니다. 마당으로 나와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현재 전세금 3,700만원에 계약 중이며 실입주금은 7,800만원이면 됩니다. 외부도 큰 손상 없이 잘 관리된 주택이며 꾸준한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2층에서 내려다보니 다른 주택들과 어느 정도 거리가 있어 사생활 걱정도 없습니다. 실입주금 7,800만원에 1층에 거주하며 수익도 벌 수 있는 주택이라 귀한 매물입니다. 자녀들 통학에도 문제없고 시내의 편리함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주택입니다. 본 주택은 대구와 경산에서 차량 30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60분, 경주 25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